새로운 꿈을 꿀 수 있게 만들어주신 분들이 소원인 것 같아요.
뭔가를 작업하면서 내가 이거를 들려줬을 때 좋아할 사람의 어떤 반응을 계속 상상하면서 작업하는 게 제일 좋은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원동력이 바로 여러분이었고 <laughs> 여러분들께 빨리 들려주고 싶은 마음으로 작업했습니다.
나 또 눈물 나. 진짜 얼마나 얼마나 그냥 기약 없이 기다렸어. 에이.
그래, 차라리 처음에 5년이라고 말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네.
안녕, 안녕.
야, 우리 지금 8명 다 모인 거야?
응. 대박이지.
뭐라도 지금 뮤직비디오 찍어야 되는 거야?
지금 모든 걸 다 해야 돼, 지금.
끝나고 연습실 가야 돼요. 앨범을 제작하기까지 너무 다사다난했습니다, 정말. 저희가 15주년을 14주년 전부터 준비를 했으니 뭐.
작년 2월에 첫 미팅을 해서 컴백을 결정을 했어요. 근데 사실 14주년 위주 컴백을 계획했다가 14주년 때 내기에는 다 뭔가 성에 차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예전 같았으면 그래도 우리 내기로 했으니까 내야 하지 않을까? 약간 시간에 끌려가고 뭔가 시스템에 끌려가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이럴 거면 내년에 내자. 더 잘하자. 더 잘 준비하자.
그러니까 이거는 미팅 없이 만들어질 수 없는 과정이거든요. 열흘에 한 번 줌으로 회의, 20일에서 30일에 한 번 무조건 회의실에서 회의를 진행을 시켰어요.
너무 많은 회의를 했던 것 같아요. <laughs> 회의를 했던 기억만 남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근데 약간 떼창보다 개인 보컬이
브릿지가 전 있으니까.
시간도 있는데 더 받으면 안 될까? 응, 저도. 시간이 좀 있으니까 데모를 좀 더 받아봐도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열 자리가 너무 소중해서.
가장 중요한 건 음악이다. 기계처럼 찍어내는 작업은 언제든지 얼마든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퀄리티를 고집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저희 앨범 수록곡 전부 다 이제 멤버들이 듣고 직접 이 곡 넣고 싶어요. 이렇게 찬성 반대를 해서 10곡 다 저희 멤버들이 좋아하는 그런 노래들로 가득 채웠고요.
14개월 동안 한 달에 한 번씩 회의를 해가면서 만들어졌어요.
긴장돼요. 오랜만에 하는 거이기도 하고 잘 해야 돼서 그래서 좀 부담이 큰 것 때문에 긴장돼요.
사실 소녀시대를 가장 기대하는 건 소녀시대 멤버들이거든요. 가장 잘 나왔으면 좋겠고 더 잘 보여주고 싶고 한데 좀 걱정도 되고 막 기대에 못 미치지 않을까. 항상 내놓기 전엔 불안하죠.
많이 안 써가지고 한 5년을 묵혀뒀어요. 좀 막 낯설거나 아니면 와, 5년이나 지났어? 되게 오랜만이다 이런 느낌보다는 좀 편안하게 어떤 편안한 그런 그라운드에 다시 돌아온 느낌? 네.
확실히 소녀시대 노래는 뭔가 이렇게 벅차오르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딱 들었을 때 아, 이게 소녀시대가 가진 힘이구나. 그냥 우리가 걸어온 길이 그래서 <laughs> 그게 연상이 돼서 이 목소리가 그냥 그렇게 들리는 것 같아요.
어떻게 예쁘게 세팅하게 되지?
수영이
수영이 안 어떻게 예쁘게 세팅하게 되지?
수영이
수영이 안
아, 줌으로 한다고.
안 됐지?
뭐?
그러니까 오늘 그 회의 주제는 일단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저희가 이제 타이틀 후보곡들을 쭉 기다려왔고 타이틀 후보곡을 듣고 멤버들의 의견과 이런 것들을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곡은 두 곡이고요. 그 1번부터 1번은 켄지 작가님이 작업해주신 곡.
원래 보통 곡은 이제 외국 곡을 받거나 그 곡 안에서 고르고 정말 좋은 곡들은 그렇게 하는데 이번 곡은 처음부터 저희가 그 주제를 정해서 썼어요, 같이.
제2의 다시 만난 세계인데 이런 거 있잖아요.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이렇게 따라 부르는 제2의 노래. <laughs> 근데 15주년의 외침이 들어가 있으면 좋겠고 사람들이 모두 다 같이 따라 부를 수 있는 anthemic한 노래였으면 좋겠다라는 게 멤버들의 이제 통일된 의견이었어요. 그래서
켄지 언니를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써주세요라고 해서 받은 곡입니다.
그러면 일단 1번 켄지 작가님께서 작업해주신 곡 먼저 들을게요.
네.
네, 저희 못 들었어요.
응, 맞아요.
네, 처음 듣는다.
그냥 one pick이었어요. 딱 듣자마자 소름 돋을 만큼 좋았고
듣자마자 이거는 타이틀.
켄지 언니한테 부탁했던 대로 노래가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음악이 그냥 들었을 때는 밝고 신나게만 들릴지 모르는데 굉장히 뭉클함이 있어요. 그 음악을 잘 들으면.
근데 항상 가이드를 들었을 때마다 아, 이거 멤버들이 부르면 또 다르겠지라는 생각이 늘 항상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쌓이면 너무 뭉클한 그런 거를 느껴질 것 같아요.
Yes, yes.
축제 같다, 축제.
그지, 완전 그냥 피날레곡.
뭔가 페스티벌 같아.
물 뿌려야 될 것 같아, 그지?
근데 소녀시대스러운데 뭔가 또 그동안에 했던 거랑 또 느낌이 달라. 응, 그래서 너무 좋아.
오늘은 대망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타이틀곡. 제목은 얘기해도 되죠? Forever One. 영원히 하나. 이런 뜻이죠.
소녀시대의 느낌이지만 또 새로운 EDM이 좀 가미된 그런 청량한 여름곡입니다.
그동안의 타이틀들은 약간의 멋짐들이 조금 더 담겼었던 것 같고 이번에는 약간 더 즐기는 듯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다시 만난 세계의 확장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들으면 딱 아, 소녀시대다 약간 이런 생각을 딱 할 만한 그런 곡인 것 같아요.
제가 첫 번째 주자인데 제가 delay가 되면 뒤에 다 delay 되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잘하고 이 곡의 컨셉, 우리는 어떤 이미지 그거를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Forever One 녹음할 거예요.
켄지 언니 보고 싶었어요. <laughs> 언니 진짜 카메라 있어서 하는 말 아니고요. 진심이에요. 알죠 언니 제 마음. 맞아요. 잘하겠습니다. 아주 행복합니다. <laughs> 청량청량. 네. 에너지틱. 또 원하시는 거 미리 말씀해 주시면 머리에 넣고 가겠습니다. 서현 서현. 알겠습니다.
5년 동안 노래를 잘 많이 못해서 엄청 하고 싶었거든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clears throat> 다시 한 번만.
녹음을 하다 보면 욕심이 자꾸 생겨가지고 좋아 라고 해도 아, 전 몇 번 더 해. 딱 세 번 맨날 하는 말이에요. 세 번만 더 할게요. 세 번만 더 할게요를 진짜 한 100번씩 하는 것 같아서 약간 디렉 봐주실 때 너무 죄송스럽기도 하지만 그래도 뭔가 완성도를 높이려면은 계속 베스트를 더 찾아야 되니까.
Love is crazy 항상 그랬지 네가 머문 이 세상이 더 아름다운 건
Forever One.
진짜?
나 신나야 될 것 같아요. 신나야 될 것 같아.
It's love, it's love.
진성으로 하면 마이크 밑에 달아야 돼요. 이렇게 하고 불러야 돼. It's love! 이렇게 해야 돼. It's love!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상큼. <laughs> 상큼 해야죠.
It's love, it's love.
마지막으로 끝나는 멤버의 혜택은 이제 전체 목소리를 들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저희의 all part를 듣는데 소리도 다르고 소리 보컬 위치도 다르고 diction도 다 다른데 8명 뭉쳤을 때 목소리가 너무 마법 같아요.
저는 처음에 이 노래에 가사가 붙여지고 가사를 상상하면서 곡을 들었을 때 정말 약간 눈물 났었거든요. 소원 분들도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갖고 있어요.
팬들이 공개 방송이라고 하죠. 공방에서 막 외치면서 따라 부를 이런 상상을 하니까 너무 짜릿하고.
소녀시대가 떠오르면서 본인의 소녀시대를 처음 좋아하는 그 마음도 떠오르면서 그랬으면 좋겠어요.
따따라라따 따따따 나타 따따.
이 발이 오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하긴 했는데 연주를 맞춰야 될 거예요.
왜 발이
저는 언니가 정해주시면 됩니다. 정해주시면 됩니다. 뚜뚜 툭툭에 그냥 왼발이 오는 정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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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 이동, 타 이동, 따따 이동, 둘, 셋, 넷. 이때는 돌리는 거야.
써니 자꾸 롤해요, 골반.
아, 진짜 나 뭔데? 진짜? 나 이렇게.
아니야.
안무도 시간을 다 같이 맞추기가 여유롭지 않아서 한 명 한 명씩 다 각자 배우고 단체로 연습할 수 있는 날을 한 이틀, 3일밖에 없었어요. 그러고 뮤직비디오를 촬영한 건데.
1, 2, 3, 4, 5, 6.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드라마를 너무 타이트하게 촬영을 하고 있고 저희 컴백도 8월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딱 겹치게 된 거죠. 제작 과정이 소녀시대와 제 드라마가 딱. 저는 의지는 맞추고 싶지만 물리적으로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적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조바심이 났어요.
사실상 그거를 왼 빼고 오케이 오케이.
와, 우리 이절도 다 바로. 유리 왜 이렇게 열정적이야?
연습을 다 충실히 하지 못하면 결국 무대에서나 아니면 카메라 앞에서 제가 혼자 틀리거나 혼자 실수하면은 이제 멤버들도 힘든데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런 일들이 벌어지진 않을까 하는 어떤 두려움 이런 것들이 있었죠.
진짜 준비도 없다가 이렇게 막 벼락 맞듯이 이 스케줄을 다 맞았으면 <laughs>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쨌든 2022년 8월만큼은 이렇게 하자라는 거를 저희는 한 2년 전부터 정해놨었기 때문에 7, 8월은 우리 anniversary고 우리의 축제고 가장 큰 이벤트다라고 생각하니까 조금 스케줄 맞추기 힘들고 버거워도 다 이제 인내하게 되는 것 같아요.
5, 6, 7, 8, 1, 2, 3, 4.
일단 솔로 무대가 아니라 단체 무대이기 때문에 이게 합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틀리거나 동선 한 발자국으로 또 전체 동선이 꼬여요. 그래서 그거 실수 안 하려고 되게 노력했던 것 같아요.
따라따 이동 둘, 이동 둘, 셋, 넷, and 브리지 자, 우리 하나, 이동 둘, 셋, 넷. 지금 이동 둘이야. 자, 우리 잠깐만, 잠깐 미안한데 이동하는 타이밍만 맞추자. 다시.
바로 몸만 돌아서.
맞아. 그래서 방향만 보는 거. 맞아.
오케이, 오케이.
네.
왼발로.
요렇게 한번 움직이는 걸로 맞춰보고 만약에 버거우면 다시 바꿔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한 번만 갈까요? 한 번만.
네.
자, 가볼게요. 사비, 사비, 사비. 다시 사비. 근데 엄청 에너지 넘치다가 지금 다시 저 사비 다시.
자리만. 그럼 지금? 지금 하면 셋 빨리 하자. 다시. 셋 일어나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세 번 다 찍을게요, 여러분.
빨리 빨리. 야, 이제 사비 다 왔다, 다 왔어. 시작.
진짜 애들 연습하자, 좀만 더 하자, 좀만 더 하자. 그냥 있는 시간으로 최선을 다했어. 이런 게 바로 팀워크인 것 같아요.
새로운 꿈을 꿀 수 있게 만들어주신 분들이 소원인 것 같아요.
뭔가를 작업하면서 내가 이거를 들려줬을 때 모아할 사람의 어떤 반응을 계속 상상하면서 작업하는 게 제일 좋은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원동력이 바로 여러분이었고 <laughs> 여러분들께 빨리 들려주고 싶은 마음으로 작업했습니다.
언제 컴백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꾸준하게 기다려야만 하는 그 입장이 때로는 좀 지칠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끝까지 믿고 사랑해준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이 들어서 소녀시대를 지켜줘서 고마워요.
저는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저희 소녀시대 존재의 이유라고 생각해요. 항상 온 마음 다해 사랑해주고 옆에서 우리를 빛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팬 여러분들께서 우리 이제 소녀시대 8명이 나오기만을 정말 간절히 간절히 기다려주신 거 너무 압니다.
우리도 오래 기다린 만큼 무대에서 같이 함께 즐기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또 그걸 마음의 추억으로 삼아서 다음 컴백 때까지 그 힘으로 버텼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무대 위에서 팬들 만나고 싶고 저희를 보는 우리 팬들의 소원들의 표정도 보고 싶고 어떤 마음일지 그거를 온전히 직접 느껴보고 싶기도 해가지고 빨리 만나고 싶어요.
그죠. 아, 이런 노래는, 이 노래는 안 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나 또 눈물 나.
사랑해 사랑해.
진짜 얼마나 얼마나 그냥 기약 없이 기다렸어. 에휴.
그래, 차라리 처음에 5년이라고 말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참 소녀시대가 열심히 해왔구나 싶고
되게 주마등처럼 저희의 인생이 스쳐 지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 예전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그때 어떤 상황이고 언제였는지 또 새록새록 떠오르더라고요. 약간 좀 울컥했어요. 맨날 울컥해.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매번 콘서트를 할 때도 아, 이 순간 이 관객들과는 정말 오늘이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으로 그만큼 최선을 다해서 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까지 하고 있네요. <laughs>
역시 눈물 영상이었어. 보니까 진짜 많은 걸 했다, 그지?
정성이 너무.
응. 아, 애틋해, 뭔가 애틋해.
아, 옆에 있는 애들이랑 눈 마주쳤는데 뭔가 울컥해.
고마워.
고마워.
사랑하지 마.
쟤 우리랑 눈 마주치고 우는 거지?
왜 울어? 언니 우니까 나 눈물 나.
너 왜 울어? 왜 울어?
슬프지?
왜 저렇게 서럽게 울어?
왜 이래?
나 방금 이상하게 온 것 같아.
너무 웃겼어, 진짜. 나 캐릭터 이상해졌어.
그거를 다 지켜보고 나서 우리 멤버들이 너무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옆에 보고 얘들아 고마워 사랑해 하는데 yoona가 눈 마주쳤는데 갑자기 감정이 팍 올라온 것 같아. 너무너무 항상 너무 고맙거든요. 너무 고맙고 내 멤버여서 너무 고맙다고. 그다음에 이 자리 15년까지 함께 해줘서도 너무 고맙고.
아, 쟤 울어, 김효연. 진짜? 어, 저 울잖아.
야, 얘도 운다.
울어!
진짜 8명 이렇게 다시 모여서 함께 할 수 있는 거에 감사해.
진짜로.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건강할 게 있다는 게.
그러니까. <laughs> 진짜 그게 너무 고맙고.
우리가 바라보는 동생들이랑 뭔가 전문가들한테 인정받는 것도 너무 왜냐면 소녀니까, 여자애들이니까.
그것도 고맙잖아. 그렇지.
뭔가 이런 편견을 너무 많았었는데.
맞아.
에파니야, 우리도 참 진짜 아, 정말
성숙해졌어.
정말 작은 작은 나노 디테일 하나까지 다 감사해.
맞아, 맞아.
진짜 여기 이렇게 과자랑 휴지도 해준 것도 너무 감사해. 뭔지 알지?
<laughs> 너무 알지.
이거 아니냐고.
홈런볼
눈물에 홈런볼.
이 와중에 먹겠다며.
너무 고마워. 뭔지 알지?
너무 알지, 너무 알지.
먼 길을 걸어왔는데도 이렇게 건강하게 서로에게 옆에 있어줘서 감사해서 눈물이 나는 것 같아요.
돌이켜보면서 되짚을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 이렇게 정말로 작정하고 해주시니까 와, 너무 처음부터 막 너무 감동이 많이 왔어요.
잠시 좀 잊고 살았었는데 이제 다시 새록새록 좀 기억이 나는 게 진짜 뭔가 15주년 된 것 같아요.
우리가 함께하는 이 순간을 즐겨줬으면 좋겠어요. 나도 그럴게요.
우리가 뭐 3, 3, 5는 가끔 봤지만 다 같이 모인 거는 요번 그 제작 미팅하면서 오랜만이잖아. 나 솔직히 그때까지만 해도 어색했거든. 이 단체에서 말을 많이 안 하고 뭔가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근데 진짜 어색했어. 지금은 이거 이제 앨범도 준비하면서 우리 다 같이 모이는 시간이 난 제일 기다려졌고 제일 재밌고 지금은 이 방송하는 날 화요일 언제 오지? 이거만 기다리고 있고.
맞아, 맞아.
우리는 뭐 하나도 변한 게 없어. 멤버 한 명 한 명. 좀 더 성숙해진 것뿐 하나도 변치 않았고 그래서 뭔가 너무 좋았어. 다 같이 오랜만에 이렇게 모이는 이 시간들이 너무 소중했어.
맞아.
Hyoyeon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진짜 진심.
맞아.
거짓말을 못 하고.
맞아.
얼마나 잘한데 애가 날 못.
근데 나는 솔직히 처음에 조금 다시 옛날 생각이 확 나면서 되게 무서웠어. 근데 소시탐탐을 만나서 내가 그 불안함이 진짜 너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진짜 감사해요. 그래서 멤버들이랑 같이 아, 울 것 같아!
아,
어떡하지?
안 돼.
써라.
안 돼.
휴지를 모아, 모아. 없어.
진짜? 네, 눈물이 정말 많은.
아니야, 아까부터 시작이야.
제일 참았는데 계속.
아무튼 나는 진짜 멤버들이랑 같이 여행 가는 것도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방송이 다 데려가 준 것 같아.
맞아.
안 돼.
너네랑 바다 같이 간 것도 진짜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야, 효연아, 참외 좀 깎아.
옛날에는 예능 이렇게 한다 그러면 너무 일처럼 느껴졌는데 이번에는 진짜 내가 추억을 만들러 온다라는 생각으로 해가지고 너무 끝나는 게 아쉽고.
아쉬워.
진짜 우리 누구보다 열심히 했다고. 열심히 한 게 아니고 그냥 즐겼어.
재밌어서 그냥 하게 된.
다음 주부터 너무 쓸쓸할 것 같아요.
맞아.
뭔가 약간 우리 노는 놀이터 사라지는 느낌?
맞아.
아쉽고 그래도 뭐 우리 꼭 영원하자.
그치?
우리 꼭 뭐라고 써니? 똑 부러지게 얘기해봐.
아.
우리 꼭 영원하자.
얘들아, 진짜 마지막인데 하고 싶은 말 더 있어.
소시탐탐 또 만나요라든지 뭐 탐나는 소녀시대, 탐나는 예능 정복기, 정복 완료!
아! 언제 또 감성이야 이거 근데.
지금 우리
너 너무 10년 전 감성이야 얘가.
탐나는 예능 정복기
또 만나요.
시즌2에서 또 만나요.
지소는
뭐라고?
또 만나요.
시즌2.
아, 빨리 좀 해.
빨리 우리 라이브 해야 돼요.
또 만나요. 소시탐탐 이렇게 하자.
자, 오른손이야. 오른손의 각도 이렇게.
서현이 먼저 해.
탐탐. 또 만나요.
소시탐탐.
지금은 소녀시대!
흐르는 시간이
소녀시대는 운명이다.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만났지? 어떻게 우리가 아직까지도 이렇게 함께 하고 있지? 이런 것 자체가 되게 기적이고 운명 같은 일인 것 같거든요.
가족이다. 네, 정말 그냥 누가 아니라고 해도 어쩔 수 없잖아요. 가족은. 그런 것처럼 그냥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운명이고 관계인 느낌?
내 모든 걸 줘도 아깝지 않은?
언제든 믿을 수 있는
친구 같기도 하고 가족이기도 하고
나의 소울.
믿음이다.
나라다. 나라다.
소녀시대는 <laughs> 언더웨어. <laughs> 필수잖아요, 진짜.